자, 오늘은 하멜의 비건 아쿠아 글로우 제로핏 쿠션을 소개해드릴게요. 촉촉하게 빛나는 피부 표현이 가능한 그런 제품인데요. 요즘 피부를 보면 제가 트러블이 엄청났어요. 진짜 내 피부가 맞나 싶을 정도로 피부가 엄청나게 뒤집어진 상태라서 화장도 잘 안 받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침에 일정이 요새 바쁘다 보니까 이런 간편한 쿠션이 필요한데 기존에 사용하던 쿠션들은 너무 건조해서 하멜 비건 아쿠아 글로우 제로핏 쿠션으로 바꿨습니다. 일 번 퓨어 컬러고 이 제품은 제가 인스타그램 운영하면서 사용해 본 적이 있는데 되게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케이스도 휴대하기도 좋고 일 호 퓨어 컬러예요. 이게 유해성분 제로 쿠션의 건강한 쿠션이고 석유화학계 유화제인 피이지 대신에 식물유래 유화제를 사용했고 정제수 영 퍼센트, 에센스 성분 칠십이 퍼센트, 맑게 빛나는 건강한 피부를 표현한 레이어드 핏으로 원래 내 피부처럼 표현할 수 있고 답답함 없이 바를수록 얇고 쫀쫀하게 밀착되는 그런 쿠션이에요. 보면 안쪽에 이렇게 어, 너는 참 예뻐 이런 센스 있는 문구 너무 좋단 말이에요. 거울 부분을 일단 떼고 퍼프도 보시면 되게 이런 굴곡진 부위들도 잘 바를 수 있게끔 이런 섬세한 모양으로 잡혀 있고요. 이쪽 안에 용기도 살펴보면 이렇게 하멜 로고까지 짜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어서 쿡쿡쿡 쿡 뚜껑에 살짝 덜어서 피부에 얹어주면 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톡톡톡. 한번 피부에 올려볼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두드려줍니다. 지금 두드릴수록 뭔가 촉촉해지는 느낌? 그리고 지금 제가 피부가 트러블이 엄청 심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은 한 번 더 이렇게 커버 레이어링을 해주고 이제 너무 심한 경우에는 컨실러를 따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일반적으로 저처럼 심한 트러블이 아닌 경우는 이 쿠션만으로도 충분히 커버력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컬러감도 되게 화사하고 이런 기미 잡티 이런 부분들도 많이 해소가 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하멜 쿠션은 휴대하기도 좋고 케이스도 예쁘고 여러모로 제가 애정하는 제품이에요.